안녕하세요, 홍초향입니다. 오, 피부 건조해. 오늘 오랜만에 Get Ready With Me를 할 거예요. 빨리 렌즈를 끼고 화장 거의 한 달 만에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요즘 화장법이 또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 그 화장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머리를 검은색으로 염색을 했어요. 회색 렌즈를 껴줄 겁니다. 갈색보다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렇게 렌즈 액들이 고여있으면 불편하거든요. 수건에 털어줍니다. 일단 마녀공장 비피다 바이옴 콤플렉스 앰플. 얘는 이렇게 갈색이잖아요. 흰색 있거든요. 근데 걔는 저랑 안 맞더라고요. 근데 이 갈색은 저랑 잘 맞아요. 제가 지금 한 이거 오 년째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앞머리를 잘랐어요, 최근에. 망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미용실 가서 다듬어 달라고 했는데 제가 이미 너무 망쳐놔서 수습이 안 되시더라고요. 아니, 내가 머리숱을 더 내도 괜찮으니까 수습해달라고 하셨는데 이제 요즘은 또 머리숱을 많이 안 내잖아요. 처피뱅을 다들 하시잖아요. 그래서 끝까지 머리숱은 안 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수습이 되지 않았다. 일단은 머리가 얼굴에 묻지 않도록 센텔리안, 센텔리안 이십사 마데카 크림, 요거를 저는 로션 대용으로 쓰고 있거든요. 제 피부가 되게 요 볼이 되게 건조하고 다른 데는 괜찮아? 그런 피부여서 조금만 덜 촉촉해도 여기에 바로 막 흰색 막, 그리고 너무 또 이제 찐득거리면은 코 쪽에 여드름 나고. 근데 이제 요것도 지금 사 년 쓴 것 같아요. 눈썹 문신을 하러 갔는데 거기 언니가 추천을 해주셨거든요. 뭐야, 영업하는 거야 뭐야 이랬는데 뭐 자기가 파는 것도 아니고 그냥 진짜 추천을 하는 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사서 써봤는데 어? 나한테 너무 잘 맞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정착을 하게 되었다. 아, 근데 요즘 홍조가 좀 심해졌어요. 늙어서 그런가? 그래, 나도 이제 늙었지. 찻찻! 자, 이제 본격적으로 메이크업을 해볼까요? 일단 저는 이 홍조를 가리기 위해 메이크업 베이스를 필수로 발라요. 얘도 산지 한참 됐는데 팔십 개 들어가 있거든요? 화장을 잘 안 하니까 아직도 이만큼 남았어. 남자친구 없으면 화장할 일 없다고. 그 여기에 이제 요 하이라이트거든요? 여러분 죄송해요. 제 제품 이름을 다 말해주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어요. 여러분 제품 이름 궁금하시다고요? 댓글 달아보세요. 제가 나중에 보고 시간 나면 적어드릴게요. <laughs> 하이라이트인데 그냥 약간 제가 딱 봤을 때 어? 눈두덩이가 조금 거무튀튀하네? 하면 그냥 이런 데다 이렇게 살짝살짝 이렇게 해주고 있거든요. 월-, 원래 쓰는 용도랑 좀 다르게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무슨 소리냐면 여러분은 이렇게 쓰지 말란 소리예요. 요거는 아리따움에서 자기가 마음대로 이렇게 막 만들 수 있는 파운데이션이거든요. 이거 너무 좋아요. 저는 무조건 촉촉해야 돼요. 제가 말했듯이 볼이 되게 건조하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와, 혁명이야. 다 쓰면 또 사야지 한지 좀 됐는데 화장을 안 하니까 또 이것도 다 안 쓰고 있네요. 역시 화장품을 아낄 수 있는 솔로가 최고다.
지금 되게 막 대충 하는 것처럼 보여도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코반이랑. 와, 큰일 났어. 오늘 피부 어떡해? 오늘 같은 날 화장 진짜 안 먹는 날이다. 여러분 이렇게 피-, 피부가 안 먹을 때는 어, 어떻게 하세요, 여러분은? 화장 안 먹는 날 진짜 기분 안 좋은데. 근데 뭐 약속 없는데 그냥 하는 거라서 괜찮아요. 그냥 오랜만에 여러분들이랑 수다 떨고 싶어서 찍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지금 분노 가득한 마음으로 쉐딩을 쳐줘야 쉐딩을 잘 할 수 있어요. 때문에 이제 분노 좀 쌓아주고, 일단은 쉐딩을 좀 여러 단계로 치는데요. 원래 제가 요렇게만 했어요. 이 붓으로 여기만 이렇게 좀 깎아줬었거든요. 왜 이렇게 치냐면요, 전 머리로 이렇게 턱을 최대한 가리거든요. 이 볼살들을 머리카락을 이렇게 가려줘요. 그리고 황현희 씨가 치는 방법 아시죠? 제가 그거를 스무 살 때부터 그렇게 쳤더라고요. 자, 이거는 요걸로 해줍니다. 요걸로 해줘야 직방이에요. 좀 거무튀튀해도 괜찮아. 괜찮아. 진짜 괜찮아. 나 한번 믿어봐. 만들면 되잖아. 어? 보여요? 만들어. 아휴, 내 주변 애들 지금 다 어? 어제 화이트데이였다고 선물 받고. 근데 뭐 상술이잖아요, 그쵸 여러분? 화이트데이가? <laughs> 이, 이 얼굴로 그런 소리 하니까 진짜 웃기다. 근데 이게 여러분 그거 알아요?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보면은 자연스러워요. 이거 실제로 보면은 안 자연스럽다? 이렇게 하고도 마음에 안 들잖아요. 그럼 또 치는 거야. 마음에 들 때까지 쳐. 그럼 마음에 들겠지 라는 마음으로 코 쉐딩을 해줍시다. 제가 콧대가 없기 때문에 재창조를 들어가 봅시다. 괜찮네요. 일단은 이 제품으로 일단 얼굴을 조금 해줘요. 아까 분명 촉촉한 거 좋아한다더니 왜 이걸 하시냐라고 할 텐데, 어머, 볼에 하지 말걸. 볼터치 해주겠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제가 요즘 하는 메이크업이에요. 뭔가 그냥 뭐 특별할 게 없어요. 어머, 봐봐. 쉐딩 좀 빡세게 해주니까 여기 약간 그래도 괜찮죠? 이래서 쉐딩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셨죠? 음. 그 다음에 눈썹을 그려줍니다. 이거 진짜 나 스무 살 땐가? 그 카페에서 풀 영상으로 메이크업 하는 거 있는데 거기서도 눈썹 이렇게 칠하고 있더라. 그 다음에 눈두덩이 베이스 발라줄게요. 손가락으로 그냥 요렇게 해줍니다. 진짜 열심히 메이크업 하고 있는데 손가락으로 하니까 되게 건성으로 하는 것 같네요. 일단 제가 요걸 샀어요. 이름이 포브스 선정 제법 젠틀한 쿨, 아, 제, 젠쿨한 핑크거든요. 요즘 제가 쓰고 있는 거거든요. 얘, 얘로 일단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손가락이 최고야. 잘 발려. 그 다음 진한 거 요걸로 여기 이 삼각존 여기랑 음, 벌써 그윽한 느낌. 얘로 자, 요거는 이제 이 두 개는 다이소에서 산 거거든요. 일단 요걸로 <laughs> 애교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요 핑크 다이소 요걸로 <laughs> 이 애교살 전부 핑크로 만들어버려. 그리고 얘 화이트 조금만 찍은 다음에 이렇게 눈 앞에다가 그리고 남은 거 코끝에 살짝 발라요. 요 맨 끝에 있는 요 얘로 한번 아이라인 그리듯이 꼬리는 빼지 않고요. 이 상태에서 아이라인님 한번 등장하셔야죠. 과감하게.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원래는 여기 라인을 다 채우거든요? 원래 나갈 일 있으면 무조건 촥 요즘은 채워주고 있어요. 채운 게 더 예쁘더라고요. 짜잔. 원래 이 고데기를 썼는데 이거는 올리기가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하도 광고하길래 일단 사봤는데 한번 써보려고요. 일단 고데기가 데워지는 동안 아, 페리페라인데 색깔이 알 수 없어요.
없어요.
속눈썹을 좀 찝어줄게요. 제가 제일 못하는 거. 고데기로 한번 해볼까? 이거 너무 무서워요. 오! 근데 효과 좋다. 이거 에뛰드 마스카라 픽서예요. 고정해줍시다. 자, 이렇게 해서 화장이 끝났습니다. 아니죠. 픽서를 해야 됩니다. 음! 이렇게 픽서를 하면서 헤어드라이기로 머리를 말려주면 되거든요. 머리 금방 말리고 올게요. 다 마르진 않았는데 머리를 말리고 왔습니다. 왜 갑자기 뿌얘졌냐? 앞머리 보이시죠? 망했어요. 미용실이 있는 이유. 자, 이렇게 오랜만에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조명. <laughs> 제가 이제 얼굴 지흡을 하거든요. 잘 봐주세요, 여러분. 이제 과거의 홍초향은 죽었어. <laughs> 자, 그럼 여러분들 저는 차가 식기 전에 이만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